안녕하세요. 이슈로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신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주실 건가요?
예, 오늘은 국민청원으로 이 한참 이슈가 돼 있는 그 유승준 씨 입국 반대, 예, 그 관련해서 한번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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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예.
갑자기 유승준 씨 입국 반대에 대한 청원이 올라왔네요.
네네. 그 얼마 전에 이제 기사가 났잖아요.
아,
그 대법원에서 유승준 씨에 대한 그 입국을 이렇게 금지하는 것은 뭐 위법하다 이런 취지의 이제 판결이 났죠.
네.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어떻게 입국할 수 있는 것이냐, 어떻게 된 것이냐 이렇게 의견이 분분했는데 그와 관련된 내용 간략하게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그 기본적인 내용을 보면 유승준 씨가 이제 한 십칠 년 전이더라고요. 십칠 년 전에 하여튼 외국 국적을 취득해서 국가가 한번 발칵 뒤집힌 적이 있지 않았었습니까?
네. 네. 아, 그쵸. 그때 시끄러웠죠.
그렇죠. 예, 그래서 십칠 년이 됐는데, 그 현재 그러면 유승준 씨는 우리나라 법상 어떤 사람이냐, 이걸 아, 아셔야 되는데, 일단 이 재외동포, 동포법상, 재외동포법상 이 재외국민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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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단순한 외국인은 아니고, 일단 국적을 포기했으니까, 어, 일단 한국, 한국인은 아니잖아요.
음, 아, 네. 그, 그렇죠.
그죠? 그걸 알고 계시죠?
네.
그래서 국, 외국인인데 재외동포란 말이죠.
네. 재외동포.
재외동포. 예, 그러니까 한때 한국 국적을 보유했었던 사람, 그 본인.
음, 그렇군요.
그래서 재외동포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 이제 십오 년에 신청을 했었던 것 같은데, 이제 이제서야 그 뭐 얘기가 나왔는데요.
네. 음,
그러니까 에프포 비자를 달라는 거예요.
에프포 비자요?
에프포 비자. 예, 재외동포 체류 자격 하는 건데, 그 비자 종류가 여러 가지인 건 혹시 알고 계신가요?
네. 음, 네, 여러 가지 있는 건 아는데, 네, 세부적인 사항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예. 우리는 보통 이제 외국에 관광 비자 받아서 <laughs> 비자 가잖아요.
네, 그쵸. 주로 놀러 가니까요.
근데 관광 비자를 가지고서는 해당 나라에서 뭐 경제 활동을 할 수는 없잖아요. 뭐 그 은행 계좌를 만들다거나 사업자 등록을 해서 뭐 어떤 사업을 하고 세금을 낸다거나 이런 걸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음, 네.
그런데 이제 에프포 비자는 재외국민이 예, 우리나라에서 경제활동을 할 수 있어요.
네.
근데 선거권은 없고 사실상 모든 경제활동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음, 네. 아, 네.
그 비자를 이제 취득하려고 했는데 그 엘에이 총영사관에서 거부를 했죠.
음, 네.
거부한 거는 십칠 년 전 이제 그 사건으로 인해서 그 뒤에 이 법무부 장관이 이게 우리나라 국내에 들어오는 거 입국하는 거는 이제 거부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죠.
네. 네.
이제 그 사유를 들어가지고 할 수 없다 했는데, 예, 다시 소송을 해가지고 대법원에서 그냥 단순히 십칠 년 전 사유만 가지고 그 거부하는 것은 잘못됐다 이런 판결이 난 것이죠.
음, 네. 네. 음, 아, 네.
그리고 이제 거부할 때 전화통화로, 전화통화를 해가지고 전화통화 하지 말고 문서로 해야 된다, 뭐 이런 판결이었잖아요.
네. 음, 네.
그런 것들이 났었죠. 예, 예.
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는 이제 뭐 절차야 다시 고등법원에서 재판하고 그 불복하면은 또 대법원 가고 이럴 텐데, 지금 이제 그 사유를 이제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면 그 재외동포법상 어떤 게 있냐면, 이게 이 법률이 생긴 게 홍준표법이라고 일명 불렸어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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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원정 출산이 하도 심하니까 이천오 년경에 예, 야, 원정 출산 해가지고 외국 국적 취득하는 사람들, 특히 또 뭐 국적 면탈, 이렇게 병역 의무 이행 안 하고 이렇게 외국 국적 취득하는 사람들 한국에 못 들어오게 오자, 아예 못 들어오게 해야 된다 해가지고 영구 이게 금지를 추진했었는데, 그건 이제 너무 좀 심하지 않냐.
음. 네. 아. 네. 음. 네. 네. 음. 네.
그래가지고 그 나왔던 것이 이 우리나라 병역 의무 이행 있잖아요.
음. 네.
예비군도 있고 이제 그 나이가 그 최종 종료되는 시점이 이천오 년 당시에는 삼십육 세였거든요.
네. 네.
만으로 삼십육 세였는데, 그럼 삼십육 세까지는 못 들어오게 하자.
음.
이렇게 이게 절충안이 도입돼서 그렇게 이제 법이 만들어졌어요.
아. 네.
그러다가 이제 이 우리 사회가 좀 점점 고령화되고 있잖아요.
음. <laughs> 그렇죠.
그래서 이 병역 의무의 최종 이행 기간, 전쟁 났을 때 이제 징집되는 기간이 나이가 늘어났거든요.
네. 네.
그래서 삼십팔 세, 뭐 사십 세까지 이렇게 계속 늘어났어요.
음.
그래가지고 삼십팔 세, 사십 세까지 계속 늘어났거든요.
네.
예, 그래서 사십 세까지 못 들어온다, 삼십팔 세까지 못 들어온다 이랬었는데, 네, 예, 그래 늘어났었어요.
<laughs> 점점 늘어나겠네요. 음.
그래가지고 이 유승준 씨가 이 삼십팔 세까지 못 들어오는 시점에 삼십팔 세를 막 지나서 그 에프포 비자를 이제 신청을 한 거죠.
네. 음.
그러니까 그 삼십팔 세까지는 에프포 비자를 신청할 수 없게 돼 있었거든요, 법 규정에.
네. 아.
그러니까 지나니까 삼십팔 세가 넘었으니까 나도 이제 체류 자격을 달라, 경제활동을 할 수 있게 해달라는 신청을 했는데, 그거를 거부 처분해가지고 일 심, 이 심 소송을 하면서는 다 졌는데 대법원에서 이긴 거죠.
네. 음. 네. 음. 네.
근데 그 시간이 벌써 이제 사 년 동안이나 소송을 한 거예요.
음.
그 결과 나온 거죠.
아, 한참 걸렸네요.
예. 사 년간 거치다 보니까 유승준 씨도 좀 나이를 먹었잖아요.
그쵸.
삼십팔 세에서 칠십육 년생이더라고요.
아, 네.
십이월생.
네.
그러니까 지금은 몇 살인가요? 만 사십삼 세가 이제 곧 돼가죠.
만 사십삼 세네요. 네.
그래가지고 법이 개정되었지만 어쨌든 사십일 세, 현재는 사십일 세거든요.
음. 음.
사십일 세가 넘으면 할 수 있게 돼 있거든요. 예, 예, 할 수 있게 돼 있는데, 그래서 현재도 나이는 일단은 이 요건을 충족하죠.
아, 네. 나이는 됐네요.
그리고 그 조금 바뀐 게 삼십팔 세까지는 그 병역 의무 이탈자에 대해서 삼십팔 세가 넘으면은 그러지 아니한다 그래가지고 에프포 비자를 줘야 된다, 약간 이런 식의 규정이었는데, 지금 사십일 세부터는 뭐 줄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네. 음. 네.
사, 사십일 세가 넘으면 줄 수 있는데, 이제 줄 수 있다는 규정은 결국 어떻게 적용되냐면, 당시에도 그 십칠 년 전에도 그러니까 법무부 장관이 대한민국에 국익을 해하거나 공공질서에 반하는 이런 우려가 있는 자에 대해서는 그 입국을 금지할 수 있었거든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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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동일한 이유로는 여전히 이제 사증 비자를, 에프 포 비자를 발급하지 않을 수 있긴 하죠.
음. 네. 음.
예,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러면 아직 이제 또 계속 경과를 지켜봐야지 알겠네요.
네네. 예, 그래가지고 지금 국민청원이 이십만 명, 거의 삼십만 명에 육박하는 분들이 그 안 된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서 결국은 지금 칠월 말에 국회에서 사십오 세로 늘려야 된다.
<gasps> 삼십만 명, 네. 음. 네. 네. <laughs>
사십오 세까지로 늘려서 일명 그 스티븐 유 방지법.
네.
그 국방부에서는 이제 유승준 씨라는 표현을 하지 않는다고 그때 막 밝혔잖아요.
야. 음.
왜냐하면 이 국익을 해야 하고 이 사람은 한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승준이라는 이름은 없다.
네. 네.
스티븐 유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뭐 그 당시에 이제 병역 의무를 이행했던 사람들은 아직도 공군에 제가 실제로 제 주위에도 몇 분 계셨어요.
네.
예, 있었는데 그 비슷한 나이에 그 또래 사람도 있었는데, 그래서 사십오 세는 그러면 왜 사십오 세냐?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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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그 전시, 예, 병역법상 전시 특례의 경우에 만 사십오 세 이하까지는 이 전쟁에 동원될 수 있어요.
네. 음.
전쟁에 동원될 수 있기 때문에 사십오 세까지 해야 된다.
아, 국방의 의무가 전혀 없는 나이가, 음.
그래가지고 예, 예. 그래가지고 그 병역법 개정안이 지금 발의가 됐죠.
아, 네.
그래서 이게 이번에 통과가 되고 시행이 된다고 하면 그 다시 이 지리한 소송에서 대법원에서 지금 승소를 해서 고등법원으로 이제 파기환송됐다고 하거든요.
네. 음. 네.
그 고등법원에서 다시 심리를 하게 되는데, 근데 심리 사유는 그거죠.
파기환. 음.
전에처럼 그 예전에 십칠 년 전 사유만 가지고 거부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 두 번째가 이제 뭐 긴급한 사유도 없는데 왜 전화로 거부를 하냐, 문서로 거부 처분을 해야지, 이런 거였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럼 그 두 가지를 다시 고등법원이 심사를 해서 아, 그런 거 보면은 거부 처분을 한 거 위법이다, 이렇게 판결할 수 있거든요.
음. 네.
그러면 그 제 판결에 대해서, 고등법원 판결에 대해서 다시 또 대법원에 상고가 가능해요. 예, 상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 기간을 생각해 보면 지금 이번에 이제 법안 발의된 사십오 세까지 못 들어야 된다.
네. 음. 네. 네.
요게 다시 이 시행이 돼버리겠죠.
음, 그렇겠네요.
그러면 이제 그럼 다시 유승준 씨가 사십오 세가 되려면 이천이십일 년이잖아요.
아, 네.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어쨌든 입국이 금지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싶습니다.
어, 또, 음, 아, 그런 상황이군요.
예. 예, 그래서 소위 이렇게 스티븐유 방지법, 이렇게 명칭이 지금 일명 스티븐유 방지법이죠.
네. 네. 참, 참 대단해요.
예.
그런 거 보면은, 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이게 한국 사회에서 잠시 끊고 가야겠다.
네. 아, 네.
예, 전화가 와서.
지금 전화가 와가지고 잠깐 끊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전화가 와가지고 잠깐 끊겼는데요. 다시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예, 그러게요. 그래서 하여튼 이 스티븐유 방지법, 한국 사회에서 그 특정인 한 명을 위해서 이렇게 법이 많이 다이나믹하게 바뀐 경우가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래서 이번에 근데 이제 법안이 언제 통과될지 모르겠어요.
그쵸.
발의는 됐는데 지금 한창 시끄럽잖아요.
네.
우리 조국 그 좀 <laughs> 조국 민정수석을 법무부 장관으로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때문에 많이 시끄러운데, 예, 일단 뭐, 예, 법안이 하여튼 통과가 된다고 하면 뭐 어쨌든 이십일 년까지는 잠잠하겠죠.
음, 네. 아, 그쵸. 요즘 관심이 다 거기가 있죠. 네. 음, 네.
그러면 또 그 또 병역 의무도 같이 오십 세까지 올려야 되나요? <laughs> 그, 예, 언제까지 하게 되는데 일단은 뭐 그 여지는 좀 남아있는 게 있어요.
<laughs> 뭐 계속 <laughs> 맞춰가지고 올라가는 건지 어떻게 될지 참.
그동안 왜 하필이면 그냥 관광비자로 오던지 그렇게 하지 왜 에프포냐 이런 의문이 들지 않으세요?
네. 네. 뭐 경제적 활동을 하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굳이 이제 예전에 보면 중국에서도 진출을 하고 뭐 이랬었잖아요.
음. 네. 네. 네.
근데 뭐 일각에서는 미국에서 세금이 세율이 높으니까 어, 이, 이 한국에서 일단 경제적 활동을 하고 세금을 내면 이제 세금을 두 번 내지 않아도 되잖아요.
네. 네.
그 뭐 그래서 경제적 활동을 하고 싶다라는 의견도 있는데 내용도요.
음. 아, 네.
그거 뭐 알 수 없죠.
네.
당사자가 아니면 어떻게 알겠습니까?
네, 그쵸. 음.
속내를. 어쨌든 그런 의견이 있는데 하여튼 뭐 그런 게 아니라고 한다고 하면 뭐 이천이십일 년 때는 뭐 가능하지도 않을까, 입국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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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때쯤 되면은 뭐, 네.
예, 그만 용서해 줄 때가 된 것이 아닌가 이런 의견도 늘어날 때가 됐나요? 근데 아직 아, 쉽지 않네요.
음.
역시 여자로 태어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아, 그러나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